가만히 있어.
아, 나 진짜 힘들어. 아!
모르겠어, 모르겠어.
아.
양말 고문. 야, 얘 계속 열대 부는 거.
저 어떻게 부르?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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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불지 마, 홍보야.
섬세, 섬세.
아, 나 진짜. 불지 말라고, 이 씨발. 아, 다리 무릎이가.
아. 아, 나 죽음인, 나 죽음인.
아, 풀지 말라고.
순아 몰라.
풀지 말라고. 아, 무슨 금고푸냐? 풀지 말라고.
야, 벨트 어떻게 야,
아!
아, 왜 좋아?
아, 진짜 풀지 마. 아! 아!
<laughs>
아! 아!
잡아봐, 이거.
아,
아.
아!
야, 병신아, 너 안 되고 있잖아.
씨발 이 새끼 두고 보자.
아, 그래?
아, 하지마, 하지마.
야, 이마 까봐, 이마.
아, 너무.
태호야, 네가 해봐.
아, 너무. 아, 아,
너 내가 벗기고 말아, 씨발아.
아, 아, 나 진짜 하지 말라고. 아!
아, 방금 찍었어야 되는데.
진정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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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해.
너 지금 인생 최대 실수 저지른 거야, 씨발아.
아, 나 진짜. 니네 새끼들, 아, 개새끼. 아, 씨발 새끼 하지 마라.
머리 잡아, 머리 잡아.
아, 나봐, 이 개새끼야.
머리 잡아.